그래서 클라우드 네이티브 공공에서 한다. 이거 되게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. 결국에는 클라우드 네이티브라는 게 잘게 쪼개서 어느 곳에서든 재사용하고 이식하고 편하게 쓸 수 있겠다. 그래서 접근 방법이 우리가 그렇게 하나씩 다 잘 쓰는 컨테이너, mesh, DDD, microservice, 명시적 아닌 선언적 API 이렇게 간다는 건데, 강하게 결합하기보다는 이게 느슨하게 결합을 해서 이렇게 유연성을 좀 높이겠다는 거죠. 그러면 공공에서 왜 이 클라우드 네이티브 하려고 할까라고 보시면, 뭐 이 클라우드 네이티브 할 때는 복잡도가 높고 명확한 경계가 있거나 뭐 이렇게 팽창 잘 안 되는 그런 시스템에 하면은 확장성이 좋아진다라는 컨셉이긴 한데, 그러면 공공 업무 중에는 뭐가 있을까라고 보니 대국민 시스템, 대국민이 오니까 당연히 팽창 많이 하시겠죠. 그리고 장애가 많거나 갑자기 뭐 코로나 백신 쫙 몰릴 때 이런 것들 대응하겠다. 그리고 공공 클라우드 네이티브 상호운용성 이런 것들 고려하고, 뭐 공직에 계신 분들 보직 변경하는 것도 영향해서 업무가 칼처럼 잘 나뉘는지 이런 것도 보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도입 절차 같은 경우도 발주자 관점이나 개발자 관점이 있는데, 발주자 관점은 좀 이게 운영적, 인프라적으로 잘 검토가 될 수 있을지 이렇게 보시기를 하고, 개발자 관점은 우리가 DDD, Scrum, Agile, 분산 transaction 이런 걸 기반으로 API나 데이터, 이벤트, 인터페이스 이런 것들이 DevOps랑 같이 통합돼서 잘 연계가 되는지, 잘게 운영이 파이프라인으로 잘 연계가 되는지를 본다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공공에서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거면 당연히 많은 기업들에서 이렇게 들어오실 텐데, 그때 비용은 어떻게 하느냐. 우리가 잘 알고 있는 FP, ISO 14143 그거 그냥 소프트웨어 지금처럼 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. 그래서 이거를 마이크로 서비스 단위로 잘게 쪼개겠다. transaction 단위도. 그리고 업무 프로세스도 다시 재정의해야 되고, 이거는 뭐 참고로 보시면 좋겠고, API로 왔다 갔다 하게 되니까 인터페이스 많아지니까 ILF, ELF가 높아질 수가 있다. 이런 걸 고려해서 네이티브 비용을 산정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클라우드 네이티브 같은 경우는 유명한 단체 CNCF 12 factor, 이것도 이게 아마 그 가이드가 131회 이전에 또 한 번 공공에서 릴리즈를 해주셨는데 그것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얘는 우리가 일반적인 클라우드 네이티브 말고도 공공에서 보시는 게 개발자랑 운영자 그리고 기획자, 발주자 이런 식으로 또 보시더라고요. 공공에서는 그러면 뭐 이렇게 네이티브 환경 만들고 실제 운영하는 사람이랑 서비스 필요한 사람이랑 이렇게 잘라서 API랑 MSA랑 같이 뭉뚱그려서 보겠다라는 흐름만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클라우드 네이티브 하니까 클라우드가 안 그래도 여러 vendor들 나오고 뭐 여러 기술들 쓰는데 그럼 이거를 상호 운영이 적절하게 잘 설계를 해야겠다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가이드도 생각보다 되게 오래됐습니다. 네, 얘도 왜 안 나오나 싶은 애긴 한데요. 뭐 초장에 딱 클컴법 22조 딱 해주고, 그리고 결국에는 이 클라우드 상호 운영성이라는 것이 우리가 여러 뭐 vendor나 기술 이런 것들 다 필요 없이 잘 상호작용하고 앱이나 데이터 다시 재사용할 수 있게끔 한다는 접근이니까 그런 컨셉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resource 유형 같은 경우도 클라우드는 자꾸 세분화해서 물어보는 게 많아서 혹시나 싶어서 5가지 가져왔습니다. 가상머신, 컨테이너, 앱, 데이터, DB 이렇게 가져왔었고, 클라우드 migration 절차는 다들 둠 따서 준비를 하셨을 것 같은데 뭐 가이드에서는 이렇게 나오긴 하지만 충분히 원래 갖고 계신 절차로도 대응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. 다만 뭔가 더 클라우드스럽게 만드는 거, 전환, migration 하니까 전환에 대한 framework 준비됐는지, 그리고 landing zone, 포트폴리오 이런 거. landing zone이 전 잘 몰라서 확인해 보니까 환경, 실제 운영 환경 전에 우리가 이런 환경을 갈 건데 거기에서 한번 점검을 해보자 라는 컨셉으로 landing zone을 구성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클라우드 COE, COE가 Center of Excellence인데요. Digital transformation 나올 때 넣어주면 너무 좋습니다. 그냥 뭐 best practice 전파하는 조직이라서 그냥 좀 간단하게 넣어주면 약간 좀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좀 많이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클라우드 migration 검증 기준, 품질 성능은 이것도 되게 많이들 가져가시더라고요. 가흥확신지지고. 그래서 이것도 어디서든 쓸 수 있게끔 클라우드 관련 성능, 특성 나오면 어디서든 쓸 수 있게끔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클라우드 migration이 일단 한 번 했으면 오케이인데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검증을 할 거냐 좀 더 세분화해서 보면 기능, 원래 우리가 비즈니스 기능들 잘 테스트, 잘 알고 계신 것들로 검증하는지, 그리고 이 아래는 비기능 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통합 검증, 인터페이스, logging, 보안도 물론 중요하죠. 그리고 성능 검증도 이렇게 성능 테스트에 나오는 것들 쫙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연관된 토픽들이 우리가 디지털 서비스 전문 계약 제도 이거 왜 안 나오지 싶은 것 중 하나고, 그리고 클라우드 migration 전략 6R, 7R 이런 것도 같이 넣어주시면 뭔가 클라우드 해본 사람인가? 뭔가 이런 짧은 시간 안에 채점관이 딱 포착할 수 있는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추가를 했습니다.
그래서 TTA에서 또 클라우드 상호운용성 시험 컨설팅을 이번에 또 내셨더라고요. 이것도 혹시나 몰라서 넣긴 했는데 간단하게 보시면 그냥 뭐 시험이나 컨설팅에 대해서 뭐 표준 뭐 기술 가이드라인, 상호운용성 기술 가이드라인 맞춰서 하는지, 연동할 때 사용자나 데이터나 뭐 이런 것들 연동해서 잘 보는지, 그리고 시험 인증 어떻게 하는지, 기준이 뭔지, 아까 말씀드린 상호운용성이랑 이식성 이렇게 딱 쪼개서 가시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클라우드 상호운용성 하면 나오는 표준들 같이 챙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